아유, 안 밀렸어요, 차? 엄청 밀렸죠? 아유, 그러니까 아침에 일찍 전화 오신 것 같은데. 아유, 엄청 많이 막혀서 오신 것 같아요. 그래도 무사히 사고 없이 오셨네요. 아유, 오늘 주말이라 반가우신 분들이, 어, 어, 차 조금씩 찾아오시는 거야. 어, 힘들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laughs> 어, 네, 그래요. 숨차니까 잔잔한 곡 한 곡. 무심한 세월. 나도 이제 밤 끝내 먹고 살다 보니까 세월을 먼저 앞장서고 보내고 싶네. 무심한 세월아, 내 세월아, 너는 어찌 이리도 빠르니. 너 따라가려니 잊은 힘이 들구나. 우리 잠시 쉬어가자. 얄궂은 세월아, 변덕쟁이 세월아, 널 견디고 너니 숨가쁘한 세상 앞만 보고 왔는데 어서 따라오라는 세월. 나는 쉬엄쉬엄 쉬어갈 테다. 허리 한번 주고 온 세월아, 오랜 친구 세월아, 우리 잠시 헤어졌다가 이 다음 천천히 만났으면 좋겠다. 너 혼자만 먼저 가거라. 나는 쉬엄쉬엄 쉬어갈 테다. 허리 한번 주고. 감독님 감사합니다.
두 손 들고 물러갈 테니 세월아 좀 두고 가거라. 함께 온 세월아, 오랜 친구 세월아, 우리 잠시 헤어졌다가 이 나흘 천천히 만났으면 좋겠다. 너 혼자만 먼저 가거라. 너 혼자만 먼저 가거라. 가려. 어머나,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감독님. <laughs> 내가 잘해줄게. 고구마 먹어라. 알았어. <laughs> 고구마 먹어. 감독님, 미연이 신곡 발표. 감독님 어디 가셨어? 이거 해야 돼. 우리 반장님, 단장님, 월급 좀 많이 많이 주세요. 몇 년 동안 열심히 일했는데 내 생활이 달라진 게 없어요. 요즘 들어 물가가 미쳤구나. 눈뜨기가 무서워 무서워. 달리기에 오바가면 지쳐서 살짝만 하기도 어려워. 로또만 내봐라, 로또만 내봐라, 로또만 내봐라, 로또만 내봐라. 아싸 로또야, 아하 로또야, 아싸 로또야. 너 그새 일러 들어오느라 로또만 내봐라, 로또만 내봐라, 로또만 내봐라, 로또만 내봐라, 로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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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또. 요즘 들어 물가가 미쳤구나. 어디 가기 무섭다 무서워. 한 번 오른 물가는 안 떨어져. 땅굴처럼 막 붙어서 안 떨어져. 로또만 내봐라, 로또만 내봐라, 로또만 내봐라, 로또만 내봐라.
아싸 로또야, 아하 로또야, 아싸 로또야, 너무 불러들어 오늘다. 아싸 로또야, 아하 로또야, 아싸 로또야, 너무 불러들어 오늘다. 로또만 내봐라, 로또만 내봐라, 로또만 내봐라, 로또만 내봐라, 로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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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또. 아직 남았어요? 로또만 내봐라, 로또만 내봐라, 로또만 내봐라, 로또만 내봐라. 여기 계신 모든 분들 로또 되시길 바랍니다.
사랑을 하려거든 내 손 잡고 말고 이별을 하려거든 마음으로 가져가야지. 사랑한다던 그때 그날이 핑크빛처럼 들렸는데 오늘도 아니라고 생각해보니 눈물이 글카이네. 사랑이 무엇이더냐, 이별이란 무엇이더냐, 운명이 무엇이더냐, 인생이란 무엇이더냐. 살다 보면 알게 되고 세월 가면 잊혀지리라. 만약 할 수 있다면 가는 세월을 참아줘.